네, 주식의 종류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주식도 사이클에 맞춰서 투자를 해야 한다고 하죠. 요즘 금리 인상기이니만큼 주식시장 변동성이 굉장히 큰 상황이고 또 위험자산에 대한 우려감도 큰 상황입니다. 자, 이럴 때 나오는 개념들이 바로 경기 민감주, 경기 방어주, 가치주, 성장주입니다. 가장 먼저 경기 민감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경기 사이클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하는 업종을 말합니다. 대표적으로는 해운과 조선, 철강, 화학, 정유, 금융, 건설, 기계, 자동차, 반도체 업종들이 있습니다. 경기가 상승하면 주가도 상승하고 또 경기가 하락하면 주가도 하락하는 양상을 보입니다. 해운과 조선을 예로 들자면 하락장에서는 무역도 침체되고 또 운임비도 감소되면서 실적도 감소가 되겠죠. 그러고 나면 해운사들이 선박 주문을 줄이게 되고 또 조선업종도 타격을 받게 되는 겁니다. 상승장에는 이와 반대로 되겠죠. 소비가 활발하면 실적도 활발해지고 돈도 많이 벌게 되는 종목을 말합니다. 사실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칠십 퍼센트 이상이 경기 민감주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경기 사이클과 흐름을 더욱더 유의 깊게 살펴봐야 합니다. 경기 민감주가 있다면 경기 방어주도 있습니다. 경기와 상관없이 꾸준하게 실적을 내는 업종인데요. 대표적으로는 통신, 식음료, 게임, 제약, 전기, 가스 업종 등이 있습니다. 우리 생활에서 꼭 필요한 의식주에 관한 것들이기 때문에 필수적으로 소비해야 하는 항목이다 보니 경제가 어렵다고 줄이거나 절약할 수 없는 부분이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경기가 어렵다고 음식 소비를 줄일 수 없고 또 경기가 어렵다고 통신이나 전화를 하진 않을 수 없으니까요. 자, 이런 경기 방어주들은 요즘 같은 하락장에서 헤지 수단이 될 수 있다는 점 꼭꼭 기억하시면서 포트폴리오에 한 종목쯤 넣어두는 방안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가치주와 성장주도 있습니다. 가치주란 미래 성장성은 좀 낮지만 현재 실적과 이익이 많은 기업을 말하는데요. 어떻게 보면 경기 방어주랑 살짝 비슷한데요. 대표적으로 은행, 보험, 석유화학, 철강, 제지, 건설 업종 등이 있어요. 어, 실적이 높지만 피이알이 굉장히 낮은 편이고요. 가치주들의 장점은 배당이 굉장히 두둑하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서 은행의 경우에는 크게 성장하진 못하지만 꾸준히 실적을 가져오면서 돈은 잘 버니까 배당이 높은 경향이 있죠. 자, 이렇게 안정적이긴 하지만 그만큼 주가가 큰 폭으로 오르진 않기 때문에 굉장히 무거운 종목들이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성장주도 살펴볼게요. 성장주는 현재 가치가 낮지만 미래 산업 가치가 더 높게 평가되는 주식을 말합니다. 바이오나 전기차, 수소차, 자율주행, 로봇 업종들이 있는데요. 특징은 피이알을 높게 받는다는 점, 그리고 실적이 안 좋더라도 미래 가치를 주가에 인정받아서 주가 상승률이 클 수 있다는 점 등을 꼽을 수 있습니다.
단 미래 예측에 실패할 경우에 투자 손실 위험이 클 수 있다는 점 꼭 주의하셔야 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주식 용어에 대해서 낱낱이 알아봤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더 알찬 정보 가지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